아, 아, 아.
안녕하세요.
떨어질까봐 머리를 못.
그 예전에 조선시대에 물동이를 이고 가시는 분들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머리가 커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작아서 그런 거니까. 뭐예요? 이제? 나도 모르는데.
이렇게 세 시간 있으면 된다고.
잠깐만요. 여기 너무 더운데? 안 들리신다고요?
들려요?
아.
이거 없, 없는 게 더 잘 들리겠어.
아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여러분, 홍보고고 이건데, 어, 이거, 이거. 아, 아, 아.
이거 한번 해주세요. 저희 마을에서
Say, say.
이게 안 들리네.
아, 안 들리네, 잘.
너무
더운데, 여기.
에어컨.
그냥 이거 불면 돼요? 저희가 붙여서?
그냥 이렇게 얘기할까? 들려요?
직접 붙여서?
그러면은 제가 이거 들고 있을 테니까 여기 뭐야?
예.
뭐지? 이게 이 안에 붙이는 건데 어떻게 열지?
열리는 거죠.
이렇게 어? 아닌데?
아우, 더워.
어, 어.
아, 이거
제가 들고 있을게요. 붙이시죠.
이게 대단한 일은 아니네.
그건 마술하는
살아도 되게.
이 불이 되는 거야? 오. 어, 이제, 이제 뺐구나.
안 키고 있어야겠다.
꼈구나.
자, 그럼 다 같이 노래 불러주시는 거예요? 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듀에토 생일 축하합니다.
참 별걸. 감사합니다.
어, 이게 뭐 케이크 너무 이뻐요.
직접 만든 거예요?
누가 달군이 별 하나씩 달고 가신 거지.
여기가 근데 덥, 덥죠? 어, 아, 제일 시원한 한 군데도 말이 안 되네.
여긴 좋네. 그만하시고 일로 오세요.
이거 하나구나, 여기에. 아유. 아, 어, 사실 뭐, 저희가, 아,
이 년 만에, 이 년 만에 처음 하는 생일 파티라기보다는 그냥 생일날 항상 못 뵀어서 제가 인태랑 간곡히 부탁을 드렸거든요. 제가 알기로 저희 회사에는 생일 파티를 안 한대요. 그래서 우리는 다르지 않냐. 나이가 나이인지라 안 하면 언제 할지 모르니까.
언제 끝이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?
농담이고 만날 수 있는 기회만이라도 달라고 해서 또 직원이 간곡히 또 이렇게 들어줬네요.
팬 매니저님이 사장님한테까지 찾아가서 무릎을 꿇었다면서요. 또 칭찬받고 싶어서 지금 어깨뽕이 하나 돼 있잖아요.
사실 곧 아니다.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죠?
무슨 소리예요? 곧 결혼하거든요.
근데 이거
곧 결혼하는 건 저희 스타일리스트고.
아, 아, 안 들리세요, 잘? 잘 안 들리세요? 잘, 잘 들려요? 네. 이게 낫는가? 어, 좀 크게, 좀 크게 얘기하면 되겠다.
아, 이게 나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듀에토의 유슬기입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사실 뭐, 많은 걸 준비하려다가 여러분들이 너무 부담 느끼실 것 같아서 아주 소소하게 준비했어요. 네. 뭐 이렇게 케이크도 불고, 얼굴, 아, 분명 말을 했는데, 어, 오늘이 팔월 사일이죠?
네.
이제 제 생일은 지났고, 이제 인태 생일이 오 일 남았나?
오 일 남았죠.
네.
오늘은 더네임 형의 생일인데
아, 저희 더네임 본부장님의 <laughs> 생일이시네요.
생일이 어떻게 이렇게 셋 다 붙었는지 모르겠어요.
그래서 저희 셋이 모일 때는 더네임 형 생일 때 셋이 파티예요. 네. 가운데 계셔가지고, 어, 어, 멀리서 다들 와주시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가 뭐라고 항상 챙겨주시고, 어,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그죠?
네.
음. 사실 제 생일날은 혼자 집에 있었거든요.
제가 그렇게 생일날 해달라고 했는데 안 된다고, 주말에 사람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평일에는 아무도 안 온다 그래서.
한 게 어디예요?
그러니까요.
그것도 무릎을 꿇고 된 건데. 그것도 무릎을 꿇고 된 건데 해야지 여기까지 되죠.
아, 아, 어, 특별히 또, 어, 생일 모임이라고 해서 이렇게 또 저희들 티엠아이 질문을 주셨다고 해서 저희가 뭐 대답해드리고
음.
또 재밌는 질문을 뽑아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
기대해 주세요.
근데 너무 더워요.
근데
근데 질문 마이크가 왜 이렇게 작죠? 아닌가요? 아, 아, 너무 작은데 이건?
그죠?
어...
아, 저희가 좀 크게 얘기할게요. 다행이다, 성악가라서. 다른 연예인은 못할 것 같은데.
자, 그러면은 인태 씨 하나 뽑아주시죠.
네. 제가 보겠습니다.
이거를 좀 더 가까이, 아, 조명이 있어서 안 되구나.
어, 수, 이렇게 어렵게 쓸 거예요?
수,
N, S U K I L N K I. 수킬른키?
수킬른키?
수킬른키? 두 분이 생각하기에 가장 잘 나온다고 생각하는 셀카 각도는?
자, 그럼 하나, 둘, 셋 하면 자, 자세 잡는 거예요? 자, 하나, 둘, 셋. 뭐 이런 거 아닐까? 정면은 절대 아니거든요. 어, 이 정도?
어, 약 삼십 도.
어, 지금 다 카메라 다 계-, 가지고 계시니까 셀카라 생각하시고
그럼 각도를 계속 바꿔줘야 되는데.
절대 정면은 아니거든요. 이 정도, 이 정도? 어디가?
어디가 안 보여요? 어디가, 어디가?
저기 케이크를 치울까? 어, 이거 엄청 무겁구나. 근데 네가 쉽게 들면 내가 뭐가 돼?
아, 근데 뭐 저희 놀래라고 저 안에다가 막 다이아랄지 뭐 금 같은 거 넣는 거 아니죠?
아니, 지금 내가 봤을 때 별이 다 금이야.
무게가 거의 지금 안에 금 들어있는 것처럼.
어.
이따 갈라 봐도 돼요?
어, 좋은데? 금괴. 제가 뽑아볼게요. 이거 보시고.
네.
이분 오셨나요? 술, 수키.
아, 저기 뭐 어떻게 읽는 거예요?
아, 수키 인기 따로 읽어야 되네.
아, 그거를 나는 수킬름키라고 합니다.
이거 I였네. L로 보였어요.
아, 저는 그거 L로 봐서 수킬름키인 줄 알았어요.
아, 수키 인, 어.
무슨 뜻일까?
가끔 이게 I랑 L이 헷갈리긴 하죠.
음, 수키 인기?
자, 그럼 저도 한번 뽑아보죠.
수키는 무슨 뜻이에요? 아, 본인 이름이 수키구나.
그러실 수 있지.
닉네임, 그냥 닉네임.
아, 아무 이유 없이.
밝히시기 싫을 수도 있으니까. 딸기 파르페님께서 인태님과 슬기님은 댕댕파인가요? 냥이파인가요? 어느 쪽을 더 좋아하시죠? 그 이유는? 그러니까 강아지를 좋아하냐, 고양이를 좋아하냐.
음.
저는 강아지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왜 절 고양이라고 생각하세요?
약간 서로 앙숙이라?
네.
어, 다를 수 있으니까.
아니, 어, 저희 어머니는 강아지를 세 마리를 키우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굳이 둘 다 좋은데 굳이 따지자면 저는
강아지, 강아지 네 마리 키우셨던 거 아니에요?
세 마리요.
너도 있으니까?
지금 개라고 하는 거예요?
어, 그런 것 같아요. 자, 하나 더 뽑아주실까요?
네, 굳이 저도 그래서 얘기하면 조금 마음이 가는 거는 아무래도 강아지 쪽이지 않을까.
근데 서 계신 분은 자리가 없어서 서 계신 거예요? 안 보여서.
왜요? 무릎에 앉게 해드리게요?
아, 여기서 하면 더, 더 안 보이죠? 어두워서. 여기 조명 있네, 여기서. 여기 서야겠다. 일로 와봐. 여기 딱 조명 있잖아. 저기 서야겠다. 일로.
그들은 그렇게 집에 갈 때 까맣게 탔다.
오늘 날씨가 여기 딱 조명 있어. 너 저기 딱 서. 멀리 있잖아. 됐죠?
아, 이렇게 가까울 줄 알았으면 코털 좀 정리하고
안 했어? 안 했단 말이야? 했어.
했어!
어.
그림쟁이입니다.
그림쟁이님께서
내가 듀에토로서
네.
어.
내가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은?
잘한 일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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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까 뭘까 뭘까.
어, 어떤 거세요?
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?
네.
너무 많아서 고를 수가 없네. 어, 그쵸. 너무 많잖아요. 그죠? 잘한 일이. 태어난 게 잘한 거고, 그죠? 어, 역시. 또 뭐가 있을까요? 여러분 생각 어떠세요?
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. 음, 난 후에.
태어나서, 태어난 후에, 음, 노래한 거? 듀에토 만든 거? 여러분들 생각인데? 팬텀쇼 나간 거? 음, 잘한 일. 잘, 아직 못한 것 같아요. 더 잘한 일이 아직 남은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 깜짝 놀랄 수 있게 하는 일 남은 것 같아요. 기대해 주세요. 아직 저는 잘하지 않았습니다. 잘하지 않았어요.
한 번도 잘한 일이 없어요?
저는 아무래도 그래도 팬텀싱어를 나갔던 게 가장 잘한 일이지 않을까. 그럼으로써 지금 또 듀에토도 있고 여러분들이랑 이런 질문을 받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니까.
노래 안 했으면 팬텀싱어 못 나왔을 거잖아요.
그렇게 말하면은 뭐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이렇게 싸우자는 거예요?
그런 건 아니고. 어,
얘가 미련이 남나 봐요.
저 발성이 이렇게 좋아?
계속
뭐야?
거의 산에서 지금 팬미팅하는 느낌인데, 어, 카, 카를 케이 에이 알 엘님, 카를님.
칼, 칼.
어, 스타일링을 하실 때 개인적으로 어떤 헤어스타일을 선호하시나요? 예를 들어 앞머리를 깐다, 반 깐다, 반 덮는다, 덮는다. 스타일 중에 뭘 좋아하시는지, 인태 씨는?
뭔들.
어, 대답을 잘했죠. 어, 어, 정확한 대답을 하셨는데,
까면 어떻고 안 까면 어떻고.
그러면 다음 스타일링은 박박박박 머리로. 어때요?
집에 갈게요.
뭔들. 맞는 것 같아요. 뭔들.
어, 얘기, 아, 뭔들 똑같구나.
어, 뭔들이죠. 예, 사실.
슐레님입니다. 두 분이 갑자기 열흘간 휴가를 가실 수 있게 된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?
열흘간 휴가를 가본 적이 군대 이외에 없어요.
그러게요.
저희는 이제 뭐 직장인이 아니다 보니까 휴가를 길게 가거나 휴가에 대한 그런 개념이 없이 스케줄이 없을 땐 다 휴가라서, 그쵸?
음. 그렇진 않아요.
아, 그렇죠. 그러면은 뭘 하고 싶으세요? 휴가 가면. 휴가를 근데 같이 가진 않아요. 저희가 그 정도의 사이는 아니거든요. 많이들 오해하시는데 뭐 같이 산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요.
산다는 것은.
산다는 건 그것만, 예, 그것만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조금 워낙 뭐 듀더클을 들으신 분들은 아실 수 있겠지만 집돌이라 휴가를 가더라도 점점 마이크가 뒤로 가고 있.
휴가를 가더라도 좀 그냥 머물러 있는 스타일이라 조식도 안 먹고 그냥 좀 쉬는 스타일.
전 조식충이거든요. 지금 근데 왜 침을 뱉어요, 저?
아,
조식 본인은 안 먹는다고, 아, 조식 먹는다고 침 뱉는 거야. 침 뱉을 거야?
아, 예. 함부로 납쳤네. 아우, 진짜. 가시죠. 네, 하나 더 할게요. 내가 했나? 너가 했나? 누가 했어요?
아, 제가 했어요. 슐레님. 그죠?
레빗 폭스님께서, 레빗 폭스면은 토끼 여우? 어우, 영어 하는 척했어. 운명의 짝꿍이라 불리는 듀에토. 이건 정말 달라도 너무 달라. 절대 같이 할 수 없는 서로의 취미나 활동이 있나요? 휴가요.
시월님입니다. 술은 어떤 종류를 가장 즐겨?
아, 깜짝이야.
전기의자였어요.
와, 이거 이렇게 많아? 어우, 깜짝이야.
팬 매니저가 뒤에서 뭐 누른 거 아니겠죠? 술 얘기하니까 그건 안 돼!
그렇지.
<laughs> 안 돼! 그거
술은 안 된다. 그런 거구나.
네. 술은 어떤 종류를 가장 즐겨 드시는 편인지 브랜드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. 예를 들면 뭐 소주, 맥주, 막걸리, 와인 중에 어 저는 우선 막걸리를 즐겨 마시고요.
막걸리.
막걸리에서 아스파탐이 들어가지 않은 느린마을 배상면주가에서 나온 거를 티엠아이니까 우리 지금.
피피엘이야?
네. 아스파탐이 빠르게 이제 그 익히기 위해서 넣는 감미료거든요.
응.
그 넣지 않은 막걸리를 좋아하고요. 어, 와인은 레드와인으로 가격이 안 비싸면서 맛있는 걸 좋아해요.
가격까지.
가격이 너무 비싸면은 부담스러워서 맛이 못 느끼겠어요. 맥주는 제가 그 즐겨먹은 그 흑맥주 그 뭐죠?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
레페?
아, 레페 말고.
레페 말고 코젤?
이번에 아 코젤, 코젤 다크인데 코젤 다크를 생맥주로 해서 그 위에 시나몬이랑 그 설탕 뿌려준 거 이렇게 해서 쫙 먹고 이 끝에 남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코젤.
한번 먹어보더니 또 맛에 빠져갖고 우리 앞에 서로 마주보면서 <laughs> 한 입 먹고 서로 아 더러워 뭐하는 짓이야 나 이거 먹기 위해서 하는 거야 이러면서 네, 얘기하시죠.
저는 맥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어떤 막걸리 가장 좋아하세요?
막걸리 안 좋아해요.
맥주는 어떤 맥주?
아사히? 아사히는 그러니까 그 전까지 먹었던 것 같고 요새는 내가 봤을 때 기네스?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옛날에 좋아했을 수도 있잖아요.
십 년 전쯤에.
취향이.
네. 무무님께서 어, 만약 인태님이 슬기님 팬이고 슬기님이 인태님 팬이라면 해보고 싶으면 그럴 일이 없어요.
정말 말도 안 되는 질문을 제가 막 어, 슬기님 눈썹 너무 멋져 막 이렇게 한다고요?
그런 거야.
왜 당신한테 질문이 계속 그런 걸 가죠?
그러니까 제가 뽑는 게 이상하네.
이상해. 음. 그림쟁이님입니다. 백 년 후 세상을 떠나기 전 남기고 싶은 거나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기억해 주길 바라는지요? 있을 때 듣고 싶습니다. 네, 막 떠나가고 나서 기억해 주길 바라진 않아요.
가끔 둘이 얘기하거든요. 진짜 약간 예술, 예술가들이 불행할 때 죽고 나서 이름을 날리는 사람들은
음, 뭐 고흐랄지 뭐 그런 분들이 있었고 또 뭐 있을 때 잘 되신 분들이 있잖아요.
너무 많으니까. 음악가도 많죠.
뭐 피카소 분은 있을 때부터 잘 되셨고 그러면 저희는 그 얘기 하거든요. 있을 때 잘 되는 게 좋아요. 죽고 나서가 문상 <laughs> 내가 보질 못하는데 그죠?
백 년 후 여기 살아계신 분 아무도 없겠네.
누가 기억할까요? 여러분들과 기억을 나눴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 순간.
아, 얘가 느끼기에,
인태님이 말하니까 조용해진 거예요.
본인이 느끼기에는 온도가 충분히 식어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
아니면 너무 뜨거워서 그거 된 걸 수도 있어요.
아, 강황스님께서 최근에 가장 행복했던 일은 뭔가요?
음.
오늘이죠. 제가 생일에 가장 하고 싶었던 건 듀에트를 만나는 거기 때문에
좀 고민했는데 오늘이라고 할까 불후의 명곡 우승. <laughs> 너무 솔직하죠? 죄송합니다.
내가 봤을 때 불후의 명곡을 우승해서 이 생일 파티 해준 것 같거든?
네.
그러니까 둘 다 맞는 것 같아.
어, 두 장이었어. 방금 강황스님 거셨죠? 또 강황스님이. 혹시 강황스님이 두 분은 아니죠?
두 개씩 질문하신 분 계신 것 같아요.
음. 지혜맘님입니다. 일생 마지막에 부르고 싶은 노래는? 아까 제가 이제 나중에 가기 전에 <laughs> 노래를 부를 힘이 있으면 죽을까요, 과연? 저희 노래가 배에 힘이 없으면 부를 수가 없어. 당신 할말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. 일생 마지막에.
그냥 꺼졌는데?
일생 마지막이면 그란데 아무래도 너무 힘든데.
발 바퀴 달려 뒷반살
음.
과열돼서 꺼졌나 봐요.
일생 마지막에. 일생 마지막에 부르고 싶은 노래 있어요?
한 번도 없는데? 일생 마지막에 노래를 부를 수가 있을까?
아니, 그러니까 만약에 가능하다 싶으면 딱 그냥 가시기 전이에요.
가시기 전이에요.
네, 가시기 전입니다.
그러면은 그리움 끝에를 한 세 키 낮춰서
내 맘에 부서져
안길이라 이렇게 부르지 않을까?
저 바다 끝에 그리움 끝에
딱인데? 어.
그대란 빛이 머무는 곳에 닿을 수 있다.
딱이야.
아, 파도가 몰아치는구나. 파도가 몰아친다. 날 집어삼켜.
막걸리 먹고 왔어? 그러면 딸기 홍홍님께서 딸기 홍홍
후! <clears throat>
아, 네. 요즘 듀더클에서 가끔씩 얘기해주시는 학창시절의 두 분 에피소드 정말 재밌게 듣고 있어요. 두 분이 이렇게 절친이 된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?
왠지 이거 할 것 같아요. 절친이지 않습니다.
어. 어떻게 알았지? 아직 절친이 안 돼서 오늘 한번 계기를 만들어 볼게요. 어떨까? 어?
아, 좋아요.
그냥 친구라서 절친은 아니기 때문에.
저는 절친이 없어요.
네. 절친이 어떤 줄임말이에요? 절대 친구?
어, 그러니까 완전 친하다는 건 알, 아는데 왜 절친일까요?
절절한 친구? 절친하다의 절친.
아, 절친한 친구.
아. 아니, 아니.
절친 친구.
서로 했으면 모를까.
<laughs> 돌체님입니다. 듀에티가 여러분들이 듀에토를 좋아하는 이유를 차례대로 말해주세요. 일 번 목소리. 그러니까 왠지 듀에토는 이래서, 아, 듀에티는 이래서 듀에토를 좋아할 것 같다예요.
음.
일 번 목소리, 이 번 노래 실력, 삼 번 외모, 사 번 재치, 오 번 감성.
아, 이래서 듀에토를 좋아할 것 같다?
이 중에 이제 좋아하는 순서를 차례대로.
듀에티가 좋아하는 순서.
네.
첫 번째. 하나, 둘, 셋. 외모.
절친이 아니어서 제가 몰랐어요.
너의 일 번은? 요것만 하고.
음. 저의 일 번은 아무래도 노래 실력이지 않을까요?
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음. 외모, 노래 실력, 목소리, 감성, 재치.
음. 뭐라고 하는 거예요, 지금 제 눈을 보면서?
너도 하라고요.
아, 예.
네.
<clears throat> 노래 실력, 외모, 목소리, 재치, 감성. 왠지 다르게 하고 싶었어요.
자, 그럼 여기서 두 분만 뽑으면 되나요?
음.
자, 하나, 제가 하나 뽑아볼게요.
근데 이 어떻게 앉은 순서인지 되게 궁금하다. 선착순이에요?
네.
전화 뽑았어요.
오, 손이 엄청 크시네.
데, 댓글?
된.
댄딘픽.
뽑았어요?
예. 댓글 올림픽을 주는 건가? 아, 근데 에어컨은 언제 다시 켜지는 걸까? 다 하나씩 벗고 할 수도 없고, 이거 진짜. 뭐라고요? 그거, 거기 나가면 코드를 뺐다 켜도 다시 안 돼서 저희는 더워도 괜찮은데 여러분이 더우면 안 되니까. 저희는 저걸 켜도 더워요. 조명이 너무 뜨거워서.
어.